영덕대게배 준결승전 사십 대부 준결승전 울산코나 그리고 동대문 한빛입니다. 네, 삼 세트입니다. 준결승전 영덕대게배 사십 대부 준결승전 울산코나 대 동대문 한빛, 건너편 한빛 득점 올리죠. 한빛 그리고 가까운 쪽 코나입니다. 일 대 일. 이 대 일 리드 한빛.
오십 대 아산 오십 다섯 팀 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다섯 팀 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우와! 우와! 멋지죠? 오, 서브 에이스가 나옵니다. 네, good 서브였죠? 네. 육 대 사, 이 점 리드 울산코나.
나이스 플레이. 네, 최강부급 수비가 나왔죠. 최강부 출신들로 이루어진 울산코나 사십 대부. 네, 코나는 현대자동차 에스유브이입니다. 네, 장영수 선수 최강부 출신이죠. 아, 뛰어나네요. 탄탄한 몸에서 나오는 강력한 킥 뛰어납니다.
잠시 후에 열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육 대 오, 오 대 육. 득점이죠. 아, 육 대 육을 만듭니다. 한빛. 네, 준결승전에서 복병을 만났습니다. 코나. 그리고 한빛은 네, 우승에 목마릅니다.
영천 별빛 도비번호 육 코트, 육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칠 대 육 리드 울산코나.
사 부 팔 강전, 사 부 팔 강전 도비공고 고령다산, 고령다산 도비공고 팔 코트, 팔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자, 팔 대 육 코트 체인지.
자, 고령다산 도비공고팀 오 분 후에 팔 코트로 출전하시면 됩니다.
네, 초구 리시버 임종명 선수 그림 같죠? 네, 내 몸을 다 사용합니다. 흡수를 시킵니다. 그 초구 리시브가 좋았을 때 득점 확률이 높아지죠. 수비수도 베테랑입니다. 초에이급 임종명, 이것도 잡죠? 아, 그러나 터치 아웃. 네, 해병대 출신들로 이루어진 울산코나. 한여름에는 체력도 관건입니다. 이 떼약볕에서 네, 저는 모자라도 쓰건만 이분들은 네, 떼약볕에서 체력이 정말 좋네요. 네, 삼십 도에 육박하지만 바람이 불기 때문에 그나마 낫습니다. 그러나 플레이를 하는 분들은 상당히 덥겠죠. 그러나 좋아하는 족구를 하기에 견딜 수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엔돌핀, 세로토닌, 도파민, 네, 그런 게 분출되죠. 그래서 족구를 합니다. 네, 마약 성분과 같은 성분이 나오죠. 이기면 더 기분이 좋고 지면 꿀꿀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입상을 하면 기분은 좋습니다. 그래도 중결! 네, 오버, 아 저기 네터치군요. 세타. 자, 팔 대 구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한빛. 네, 어필이 심했나 봅니다. 네, 노란 딱지인가요? 어, 딱지가 나왔죠? 네, 팀 경고인가요? 노란 딱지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아, 아웃이네요. 애매하면 잡으면 좋습니다. 애매하면. 네. 아, 초구 수비 훌륭했습니다. 이구 커버가 조금 아쉽네요. 뭐 어쩔 수 없죠. 팔 대 십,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펼쳐야겠습니다. 어쨌든 어우, 리시브 좋아요. 토스 좋아요. 리시브 좋죠? 네, 팔 대 십일. 오, 네트치군요. 노련하죠? 자, 십이 대 팔. 리드 코나.
와, 오우, 세타의 공격력 좋네요. 파워 공격보다는 노련한 공격. 네, 준결승은 잔디, 그라운드 컨디션, 그리고 바람, 네, 윈드 컨디션이 변수입니다. 바람도 세게 불고 잔디에서 bounding이 안 돼요. 네, 그런 변수가 있습니다. 십삼 대 팔 코나 리드. 네, 매치 포인트입니다. 오우. 네, 결승은 코나가 진출합니다. 네, 삼 세트 접전 펼쳐주신 양팀 고맙습니다. 사십 대부 중결이었습니다. 여기는 영덕입니다. 저는 족보야의 공이랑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우와! 나이스 플레이!